약혼자에게 살해되었습니다. 아, 잠깐만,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좀 잘못 선택하는 것 같은데? 야자와 씨는 트렌치코트녀의 습격을 받아 약혼자와 함께 살해되었습니다. 거짓말이다. 야자와는 패닉 상태이긴 하지만 죽지 않고 살아있다. 자신과 관계있던 인물의 부고를 듣는 건 상당히 충격적인 일이다. 만약 그녀가 무언가를 숨기고 있다면 뭔가 반응이 있을 것이다. 죽었어? 거짓말이지. H씨가 죽었다고? 농담이지? H씨가 죽었다니 그럴 리가 없잖아? 아메미야 토오코는 갑자기 눈물을 흘리고 아크릴 유리를 두르며 나에게 매달렸다? 이 반응. 아메미야 토오코는 야자바를 HC라고 불렀다. 상대를 이름으로 부르는 건 상당히 친하다는 뜻이다. 부모, 형제, 연인, 부부. 적어도 신세를 진 정도로 부를 만한 호칭은 아니다. 아메미야는 거기까지 말하다 깜짝 놀란 얼굴이 되더니 서둘러 조금 전에 꾸며낸 분위기로 돌아갔다. 미안해. 잠깐 정신이 없어서. 태도는 되돌릴 수 있지만 뱉은 말은 주워 담을 수 없다. 아메미야 토오코에 대한 의심은 더 강해졌다. 올라가나 설마? 오, 올라가네요. 어쨌든 아메미야 토오코가 야자와 H에게 강한 집착을 가지고 있다는 건 알았다. 표현은 좋지 않지만 야자와를 먹잇감 삼아 아메미야에게서 진실을 끌어낼 수 있을지도 모르겠다. 그렇다면 이제부터 야자와 씨와 관계 물어봅시다. 어떤 관계야 도대체? 실례지만 야자와 씨와 관계는 어떻게 되시나요? 야자와 씨와의 관계? 한 번 만난 게 다야. 마침 내가 곤란할 때 도움의 손길을 주셨지. 그때 딱 한 번 같이 식사를 했어. 관계라고 해봤자 그 정도야. 그 후에도 아메미야 토오코는 이야기를 계속해 야자와 H에 대해서도 조금은 알게 됐다. 이건 평범한 사전 청취잖아. 아메미야의 진의는 조금도 모르겠다. 좀 더 흔들만한 내용을 물어봤어야 했나? 아, 파라미터 여기 변화 없나? 변화 없겠네요. <laughs> 왜 이럽니까 갑자기? 더 이상의 속일 수 없다고 생각했는지 아메미야 토오코가 크게 웃었다. 아메미야 토오코를 구하기 위해 감옥을 열 방법을 찾던 세나군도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고 아메미야 토오코를 보았다. 얘 완전 미친 또라이 같은데요? 예? 파라미터가 3개밖에 안 차네요. 저 많이 채워야 되는데. 왜 또래가 다 표정 봐요. 아메미야 토오코씨, 확실히 당신은 성폭행 사건을 겪고 이곳에 감금된 피해자입니다. 그러나 당신이 품은 원념이 이미... 나는 더 말하지 못했다. 입에 담는 게 두려웠기 때문이다. 뭔가 착각하는 것 같은데 말이야. 나는 미치지 않았어. 제정신이라고. 제정신. 정말 제정신이라고 할 수 있을까? 자기 스스로도 제정신인지 아닌지 구분할 수 없는 지경인 게 아닐까?
난 H씨랑 잤어. 6년 전인가? 아메미야 토오코는 갑자기 묻지도 않은 야자와 H씨와의 관계에 대해 이야기했다. 잠깐만, 6년 전이요? 6년 전이면 우연히 만났던 거지만 난 그 만남에서 운명을 느꼈지. 나 이 사람과 이어질 운명이구나 하고 온몸이 떨려왔어. 그런데 H씨는 그 이후 차가워졌어. 그냥 한번 잔 것뿐이라며 상대도 해주지 않았지. 난 생각했어. 그렇다면 내가 H씨의 운명의 상대가 되자고. 스쳐 지나가는 상대 이상이 된다면 H씨는 나를 돌아봐 줄 거야. 그래서 나는 우선 H씨 곁에 있으려고 했어. 잘 때는 침대 밑, 일할 때는 집무실 틈새로 들어가 그의 숨결을 느꼈지. 그의 모습은 빠짐없이 녹화했고 목소리도 빠짐없이 녹음했어. 그의 모든 것을 기억하려고. 나에게 있어서는 매일이 기념일이었어. 매일 선물을 보냈지. 그에게 어울리는 옷, 구두, 넥타이, 만년필. 그리고 그에게 다가가는 나쁜 여자는 모두 치워버렸어. 그의 옆에 있는 여자는 나 하나면 돼. 아니, 남자도 필요 없어. 나 이외엔 아무도 필요 없어. 그에게 나만 있으면 돼. 나만 있으면. 아메미야 토오코의 기세에 눌려 그녀의 황당한 이야기를 듣고 있을 수밖에 없었다. <gasps> 완전 미친 여자 맞군요. 즉, 아메미야 토오코는 야자와 H의 스토커였다. 그것도 보기 드문 악질의. 이건 야자와 H가 아무리 쓰레기라 해도 동정을 금치 못할 정도다. 그리고 5년 전 그는 나에게 시련을 줬어. 낯선 남자들에게 습격당했지. 그들은 H씨에게 고용되어 그를 포기하게 만들려고 했지. 응? 5년 전 성폭행 사건은 야자와가 꾸민 짓인가? 놀랍지는 않다. 솔직히 말하면 그럴 것 같다고 생각했다. 괴로웠어. H씨 외의 남자에게 몸을 더럽혀주다니. 하지만 나는 견뎠어. 견뎠다고. 이건 그가 나에게 주는 시련. 이것이야말로 그의 사랑이라고. 내가 정말 그를 사랑하고 있는지 시험하는 거라고. 이 감옥도 그가 준비한 시련 중 하나겠지? 하지만 기다려. 금방 당신 곁으로 갈 테니까. 미안하지만 그렇게는 안 돼. 당신은 거기서 나올 수 없어. 엄밀히 말하자면 그대로 경찰서에 데려가겠다는 의미였지만 어느 쪽이든 야자와 H에게 갈 수는 없다. 가게 할 수도 없고. 역시 열어주지 않을 거지? 당연하지. 이런 위험인물을 우리의 판단만으로 풀어줄 수는 없다. 애초에 이 감옥을 여는 방법도 몰라. 물론 안다고 해도 열지 않겠지만. 어머, 그래. <laughs> 아직 시련은 계속되고 있는 거구나.
좋아. 날 괴롭히고 싶다면 괴롭혀. 하지만 괴로움이 커질수록 H씨를 향한 내 사랑도 더 커질 거야. 아메미야 토우코는 이 상황을 즐기는 것처럼 보였다. 시련이라는 건 괴로운 상황을 견디기 위해 하는 말이 맞기는 하지만 그녀는 진심으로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다. 트렌치코트녀, 아메미야 토우코는 가해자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피해자가 아닐까? 그런 예상을 했었다. 그러나 아메미야 토우코는 그 어느 쪽도 아니었다. 양쪽을 마구 뒤섞은 광기 그 자체인 존재였다. 뭐야 이거? 역시 여자는 무서워. 그 와중에 얜 또. 아메미야 토우코의 비정상적인 모습을 본 세나구는 완전히 겁에 질려 있었다. 여자를 싫어하는 증상이 심해지지 않으면 좋으련만. 얘 완전 이제 여자한테서 벗어나겠는데요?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경보와 함께 커다란 폭발음이 들렸다. 귀를 찢는 소리와 충격에 몸을 숙였다. 이곳의 연구원이 우리의 침입을 눈치챈 것 같지는 않다. 만약 그랬다면 문을 파괴하지는 않았겠지. 검은 옷을 입은 남자들이 한꺼번에 몰려들었다. 그들의 손에는 나이프, 금속 배트, 검게 빛나는 권총, 그리고 뭔가 요란한 장비를 한 사람까지 있다. 뭐야? 어이, 혹시 저거 화염방사기냐? 화염방사기라니, 왜 야쿠자가 그런걸? 무심코 야쿠자라고 말했지만 뭐 빈말로도 건실하다고는 말 못하겠다. 야쿠자가 틀림없겠지. 나는 검은 옷을 입은 남자들을 향해 싸울 태세를 갖추었다. 하지만 이쪽은 권총이 없다. 애초에 우리는 이번 아메미야 토우코를 만나기 위해 여기에 왔다. 총격전을 벌일 장비 따윈 없다. 한편 아메미야 토우코는 이런 상황에서조차 여유롭게 웃고 있다. 어머나, 오늘은 손님이 많네. 나는 내 손님 따위가 아니야! 뭐야 이것도. 낯익은 목소리가 검은 옷의 남자들 뒤에서 들려왔다. 틈을 비집고 앞으로 나온 것은 아! 뭐야! H잖아! 예상대로 야자와 H였다. 아마 야자와 코구로와 연관된 폭력단을 데리고 온 것 같다. 얘 죽일라고? 겁에 질려서 정신 나간 줄 알았더니 그건 아니었네요. 아, H씨, 당신이 날 만나러 와주다니 너무 기뻐. 응? 어머머. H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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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씨. 야자와의 모습을 본 아메미야는 황홀한 표정으로 아크릴 유리를 향해 몇 번이나 몇 번이나 야자와의 이름을 부르며 머리를 박았다. 머리를 박는 거였어요? 손을 치는 게 아니었어요? <laughs> 엄청나게 크고 중량이 넘쳐 보이는 유리 감옥이 아메미야가 머리를 박을 때마다 흔들리고 있다. 그녀에게는 평범하지 않은 힘이 깃들어 있을 것이다. 우리가 만났던 트렌치코트녀와 같은 힘이. 젠장 내놔!
으악. 그걸로 안 뚫릴 것 같은데? 이상한 아메미야 토우코의 모습을 본 야자와는 옆에 있던 검은 옷의 남자가 갖고 있던 권총을 낚아채 아메미야 토우코를 향해 난사했다. 그러나 모든 총알은 두꺼운 아크릴 유리에 막혔다. 아메미야 토우코에겐 한 발도 맞지 않았다. 경찰관 앞에서 총을 쏘다니 제정신이 아니다. 아니, 그때 두 명의 아메미야에게 둘러싸인 시점에서 이미 제정신이 아니게 되었겠지? 탄환이 다 떨어진 권총을 난폭하게 바닥에 내던진 야자와는 뒤에 있는 검은 옷들에게 명령했다. 저 여자다! 저 징그러운 여자를 죽여! 저 여자를 죽이지 않는 한 나는 평생 악몽에 시달리게 될 거야! 야자와는 떠들 만큼 떠들고는 검은 옷들 뒤에 숨었다. 검은 옷들은 눈앞에 이상한 광경에 당황하면서도 총을 들고 앞으로 가 명령을 수행하려 했다. 하려 했다? 그래, 이게 마지막 시련이구나. 이것만 극복하면 당신과 나는 영원히 하나가 되는 거야. 행복하게 우는 아메미야 토우코. 그러나 그녀는 아직 유리 감옥 아니다. 뭘 하려는 거지? 자, H씨 잘 봐요. 이것이 당신과 나의 사랑의 결정체. 응? 헐! 그 말이 신호였는지 지금까지 아무런 기척도 느낄 수 없었던 수많은 트렌치코트녀가 주변을 가득 메우며 나타났다. 그 수는 검은 옷의 수를 훌쩍 넘었다. 검은 옷들 사이에서 동료와 공포가 생겨나기 시작했다. 도끼를 들고 있는 트렌치코트녀, 마스크를 하고 낫을 들고 있는 트렌치코트녀, 안대를 하고 있는 트렌치코트녀. 다 비정상적이네요. 모습이. 그녀들은 가까이 있는 검은 옷을 덮쳤다. 이 사태를 이해하지 못하고 멍하니 있던 남자는 트렌치코트녀에게 목덜미를 물어뜯겼다. 다른 남자는 낫으로 몸통이 반으로 잘렸다. 보통은 낫으로 몸을 절단하기 어렵지만 트렌치코트녀는 아주 간단하게 해냈다. 야자와는 울부짖으며 검은 옷들 사이에 숨으려 했다. 그에 응하듯 검은 옷들이 앞으로 나섰다. 권총을 가진 남자들이 일제히 총을 겨눴다. 나는 총에 맞지 않도록 몸을 숨겼다. 총알은 확실하게 트렌치코트녀들에게 명중했다. 그러나 구멍이 난 것은 트렌치코트뿐. 여자는 피부로 총알을 튕겨냈다? 헐, 뭐야. 무슨 소리입니까 얘? 주위를 굴러다니는 찌그러진 총알, 시야를 가리기만 하는 연기, 총을 든 채 멍하니 있는 검은 옷들. 이게 기계인가? 설마? 뭐 하는 거야? 뭐하러 그걸 가지고 왔다고 생각하는 거야? 부어버려! 하얀 방사기. 이번엔 하얀 방사기를 맨 자들이 앞으로 나왔다. 트렌치코트녀와 싸우고 있던 동료인 검은 옷까지 불길에 휩싸였다. 적과 아군을 불문하고 모든 것을 태우는 불이었지만 불길에 말려든 건 검은 옷들 뿐이었다. 트렌치코트녀는 코트가 탄 것 이외엔 멀쩡했다. 아무렇지 않게 섬뜩한 웃음을 머금고 야자와에게 다가갔다. 그런 걸로 내 사랑을 막을 수 없어요! 승리에 취한 아메미야 토우코. 점점 당황하는 야자와 H.
그러나 검은 옷들도 상대가 총알과 하얀 방사기마저 통하지 않는 괴물이라고는 상상도 못했을 것이다. 아무도 움직이려 하지 않았다. 그들이 들어온 문 쪽에서도 트렌치코트녀가 들어오고 있다. 이제는 테러도 맡았다. 자, H씨, 내 사랑으로 감싸줄게. 감싸 안아줄게. 사랑이 구립니까? 조금씩 트렌치코트녀들이 포위막을 좁힌다. 검은 옷들의 얼굴에는 공포와 식은땀이 가득했다. 저러면 야자와도 죽지 않습니까? 저 정도면? 이봐, 이봐, 이봐. 너놈들 경찰관 앞에서 멋대로 설쳐대지 말라고. 거기에다 세나군이 등장했다. 아까 일제사격으로 총알을 전부 사용한 검은 옷들은 이번엔 단도와 나이프를 들고 세나군을 향했다. 흥! 야쿠자를 겁내면 폭주족 두목이겠냐? 어이, 이봐, 이봐. 너 방금 내 입으로 경찰관이라고 했잖아? 하지만 이미 폭주족 모드에 들어간 세나군에게 무슨 말을 해도 소용없을 것이다. <clears throat> 약간 소리가 예전보다 집중력을 흐트러뜨리는데? 세나군은 우선 다가온 검은 옷의 턱을 때려 기절시킨 후 그가 가지고 있던 단도를 발로 차 다른 검은 옷의 발등에 꽂았다. 다가온 검은 옷들은 움직이지 못하는 사이 틈을 주지 않고 뛰어들어 명치를 가로챘다. 이걸 자세하게 설명해 주는 겁니까? 그리고 바로 옆에 있던 트렌치코트녀를 붙잡아 그대로 던져버렸다. 그 앞에 있던 검은 옷들은 날라온 트렌치코트녀를 맞고 쓰러졌다. 강하다. 폭주족 두목으로서 수많은 싸움을 해온 티가 났다. 생기 넘치는 표정으로 상대를 쓰러뜨려본다. 솔직히 체포술도 뭣도 아니었지만 이 상황에서 이만큼 든든한 남자는 없다. 이 자식 대체 누구 편이야? 여전히 검은 옷들 사이에 숨어 떠들어대는 야자와 H. 역시 입만 산 남자다. 바보네. 우린 어느 편도 아니야. 우리 경찰관은 법의 수호자야. 당연히 전부 체포해야지. 한쪽은 불법 무기를 소지한 조직폭력배, 한쪽은 무장하고 단체로 사람을 습격한 여자들. 말할 것도 없이 전원 체포 대상이다. 특히 야자와 H, 당신은 이제 발뺌할 수 없으니까 각오하도록 해. 그렇겠죠. 이제서야 발뺌할 수 없다는 걸 깨달았는지 입술을 깨물고 분한 듯 노려본다. 검은 옷 뒤에 숨은 게 한심할 뿐 위압감은 한 톨도 없다. 그건 그렇다 치고 각오하라고 말을 했지만 이 상황에서 살아서 빠져나갈 수는 있을까? 냉정하게 이 상황을 돌아보았다. 양아치 대 야쿠자 대 스토커녀 집단. 뭔가 B급 영화 타이틀 같은 광경이다. 아마 대여점에서 타이틀을 봤다면 평생 빌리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그런 현실이 지금 눈앞에 펼쳐지고 있다. 뭐야 이게. 웃음밖에 안 나온다. 지금 내 쪽에는 트렌치코트녀도 검은 옷들도 다가오지 않는다. 아마 표적도 아닌데다 위협도 되지 않아서겠지? 처음엔 기세 좋던 세나군이 검은 옷과 트렌치코트녀를 한꺼번에 쓰러뜨려 홀로 승승장구하는 것 같은 상황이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트렌치코트녀들이 우세해졌다. 일단 머릿수가 많았다. 너무 많아 셀 수도 없었다. 여자들의 수는 검은 옷의 3배는 되어 보였다. 또한 총을 맞아도 끄떡없는 내구력. 검은 옷들의 단도나 나이프도 여자들에겐 통하지 않았다.
아, 이거 쓰잘데기 없는 말이 왜 이렇게 많습니까? 예. 좀 분량을 늘리려고 좀 과하게 그랬네요. 얘네들이. 세나군에게 맞아 잠시 쓰러져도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부활한다. 이래서야 끝이 없다. 게다가 검은 옷들은 완전히 겁에 질린 상황이었다. 전의를 잃고 도망치려는 자마저 있었다. 이미 검은 옷은 수가 많이 줄었다. 누군가는 도끼로 머리가 갈라지고 또 누군가는 낫으로 경동맥을 잘려서. 처음엔 나는 새도 떨어뜨릴 만한 기세로 날뛰던 세나군이었지만 그도 역시 지치기 시작했다. 저 여자들은 체력도 무한대인 것 같았다. 아메미야 토오코는 유리 감옥 안에서 이 모습을 황홀한 표정으로 바라보고 있다. 이거 모체만 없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아, 골치 아파. 그럼 이 상식을 버리고 싶어지는 상황에서 어떻게 벗어나야 할까? 문 열어, 저 플라스크. 뭐라도. 이럴 거면 애초에 처음부터 나오시든가요, 너님들. 이때 낯익은 금속음이 울리고 하얀 연막이 방을 뒤덮었다. 이건 병원 때와 똑같은? 아마 경보를 듣고 달려왔겠지. 연기 속에서 화학 방호복을 입은 사람들이 새롭게 등장했다. 뭐야, 내 <coughs> 젠장! 세나군은 몰려드는 방호복을 뿌리치려 했지만 연막 때문에 잘 움직이지 못하고 방호복 집단에 붙잡히고 말았다. 나도 이미 방호복 집단에 잡혀 바닥에 눌려 있었다. 윤호? 아주 그냥 로미오와 줄리엣이에요. 희미해지는 의식, 연막 탓에 흐릿한 시야 속에 방호복도 입지 않은 채 서 있는 사람의 발이 보였다. 숨이 턱 막히는 연막 속에서 방호복 없이 서 있을 수 있는 인간이 있단 말인가? 어쩌면 나는 이미 기절했고 지금 보고 있는 건 꿈일지도 모르겠다. 한 명은 남자, 검은 정장에 검은 구두, 브랜드는 모르지만 고급이라는 걸 알겠다. 또 한 명은 어린아이, 빨간 구두에 하얀 양말을 신고 있다. 아마도 여자아이. Is it possible? 영어? It's possible. Probable. 그럼 한다. 잠깐, 이 두 사람의 기억만 남길 수 있어? 아마 가능할걸. 그런데 왜? 작은 경고야. 그리고 이들 입에서 새로운 도시괴담이 태어나는 것도 나쁘지 않지. 오호라, 마지막에 뭔가 던져주고 끝나네요? 뭐야?
여긴 어디지? 차 안? 여긴 차 안이고 벼랑에서 떨어질 뻔한 걸 겨우겨우 멈췄다. 시각은 4시 44분. 꿈이었어? 아니야. 이걸 봐. 세나군은 나에게 상처난 팔을 보여줬다. 이 베인 상처는 트렌치코트녀나 검은 옷에게 당한 거겠지. 그럼 꿈이 아니야? 하지만 시간은 분명 되돌아와 있다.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세나군도 이해가 안 되는 상황에 당혹감을 감추지 못했다. 한 번 더 가보자. 그 폐병원에. 그래, 이대로는 너무 찜찜해. 뭐지? 스토리가 갑자기 왜 이래요? 팔을 다친 세나군 대신 내가 운전석에 앉았다. 이번엔 세나군도 고집부리지 않고 얌전히 교대했다. 세나군의 상처가 어느 정도인지 모르는 이상 어쩔 수 없는 일이었다. 나는 조금 전까지 분명히 있었던 폐병원을 향해 차를 몰았다. 일반 통행이다. 길을 헤맬 리는 없다. 그러나 가는 도중 거대한 펜스에 가로막혔다. 그것은 딱 폐병원 근처를 에워쌀 듯 설치되어 있다. 이래서는 폐병원에 갈 수 없다. 어이, 아까는 이런 거 없었잖아. 나도 그렇게 생각해. 내려서 확인해보자. 관계자외 출입금지. 자위대. 자위대? 이곳이 자위대의 관리지임을 나타내는 표지판이 도로에 접한 가장 눈에 띄는 바리게이트 위에 걸려 있었다. 우리가 본 실험시설, 그 구 일본군의 유산을 물려받은 게 자위대란 말인가? 길을 잘못 든 건 아니지? 그건 말도 안 돼. 일방통행이니 잘못 들려고 해도 그럴 수가 없어. 그럴 거다. 그러나 물리적, 상식적으로 생각할 수 없는 일이 현실에서 일어난 것도 사실이다. 이제는 그걸 확인할 방법이 없다. 높은 담장과 엄중하게 쳐진 바리게이트가 그렇게 말하는 것만 같았다. 무슨 일, 뭐지? 갑자기 스토리가 이상하게 진행돼요. 아니, 어떻게 된 거야? 아무리 오컬트를 선택해서 그렇지 과학적으로 증명이 되다가 갑자기 이상하게 됐어. 셋째 날 밤, 결국 당초 예정이 크게 어긋나 목적지에 도착조차 하지 못하고 지현경 본부로 돌아왔다. 셋째 날 밤으로 다시 돌아왔죠. 넷째 날까지 갔다가. 그렇게 큰 싸움이 있었음에도 현실적으로 무엇 하나 성과를 내지 못했다는 불합리함이 우리의 마음을 짓눌렀다. 우리가 말없이 본부에 돌아오자 거기에는 코게츠 경부와 니이미 경부가 기다리고 있었다. 니이미 경부보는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자마자 미간을 찌푸리고 다가왔다. 모처럼 마사시가 신경 써줬는데 이제껏 어디서 놀다 온 거야? 사과해. 지금 뭐 하자는 거야? 아니, 우리도 열심히 했는데. 세나군이 힘없이 중얼거렸다. 우리도 사태를 정확히 파악하지 못했다. 이걸 두 사람에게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아이젠, 그 상처는 뭐야? 코게츠 경부는 눈치가 빠른 형사다. 나조차 잊고 있던 세나군의 상처를 눈치챘다. 이건 뭐 그냥 긁힌 상처라고 할까? 그런 것 치곤 상처가 심한데. 파상풍이라도 걸리면 큰일이야. 지금은 시간이 늦었으니까 나중에 꼭 경찰병원에 가보도록 해. 코게츠 경부님, 저희는 알려주신 정신병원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경부님은 어떠셨나요? 뭐? 발견하지 못했다고? 말도 안 돼. 너희 정말 무능하구나. 그 일방통행의 길에서 어떻게 못 찾을 수가 있어? 어쩔 수 없잖아. 비가 미친 듯이 내려서 앞도 안 보이고. 도중에 너의 차를 놓쳤다고. 비는 한 방울도 내리지 않았어. 거짓말을 하려면 좀 더 그럴싸한 거짓말을 하라고. 비가 안 내렸다고? 비가 내리지 않았다고요? 우리가 병원에서 나왔을 때 이미 바닥에 젖어 있었다. 머릿속에 여우비라는 말이 떠올랐다. 우리는 분명 그 시점에서 이미 뭔가 좋지 않은 것에 홀리고 말았던 것이다. 등줄기에 소름이 돋았다. 무사히 돌아온 것만으로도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뭐 차원을 이동했니? 아무튼 나는 말한 대로 갔어. 목적지에 먼저 도착한 게 우리인 건 틀림없어. 하! 우리는 내비의 예정 시간에 딱 맞게 도착했어. 하지만 어디에도 내 차는 없었다고. 그렇지요, 마사씨? 그래. 코게츠 경부는 예정대로 병원에 도착했다고 한다. 그럼 그 폐병원에 두 분도 들어가셨나요? 폐병원? 아까부터 무슨 소리지? 코게츠 경부가 눈썹을 찡그리며 의아한 표정을 지었다. 역시 그랬다. 우리가 병원에 도착했을 때 먼저 온 사람은 없었다. 잡초가 무성했던 걸로 보아 이 몇 달간 차를 타고 찾아온 사람이 없다는 것은 확실했다. 그리고 그곳은 코게츠 경부들이 간 장소와 완전히 다른 곳이라는 것도 확실히 알았다. 나중에 보고하겠습니다. 그보다 그쪽 정보를 먼저 알려주십시오. 아메미야 토호쿠는. 뭐야 건방지게. 너희는 밤에 드라이브나 하고 온 것뿐이잖아? 아니 우리 방법이 옳다는 게 증명된 이상 이쪽 지시에 따르는 게 맞지 않아? 그건 그렇지만 대놓고 들으니 열받아. 듣기 싫은 소리지만 옳은 말만 하니 반론을 못했다. 말씀하신 대로입니다. 니이미 경부보님. 하지만 지금은 아메미야 토호쿠는 그 병원에 없었어. 마사씨, 이 녀석들에게 알려줄 필요 없어요. 그 사건의 진실과 해석은 그 수사를 담당하는 형사의 수만큼 존재하지. 나는 이 두 사람의 진실을 알고 싶어. 마사씨가 그렇게까지 말한다면 나도 이의 없습니다. 계속하세요. 코게츠 경부에 대한 니이미 경부부의 존경심과 충성심은 대단했다. 열현이나 뻔한 수작은 싫어하지만 나도 믿고 싶은 것 한두 개 정도는 있다. 이 두 사람은 좋은 관계를 쌓고 있다. 나도 세나군과 진정한 콤비가 될 수 있을까?
이야기를 계속하죠. 아메미야 토우코가 없었다는 건 무슨 뜻이죠? 정확히 말하자면 아메미야 토우코는 우리가 찾아간 정신병원에서 이미 자살했어? 자살? 병실에는 날카로운 건 물론이고 끈 같은 것의 반입도 금지되어 있는데 그녀는 자신의 머리카락을 밧줄처럼 만들어 목을 맸다고 해. 아메미야 토우코가 자살... 그럴 리가. 그렇다면 그 폐병원에서 만난 아메미야 토우코는 누구란 말인가? 자살로 꾸민 거 아닐까요? 그 중에 한 명을? 그것밖에 없는데? 아메미야와 그 배후에 있는 자에 대해 코게츠 경부와 니이미 경부보가 간 정신병원에서는 아메미야 토우코가 자살했다는 말을 들었다고 한다. 과연 그건 진실일까? 거짓이라고 합시다, 일단. 내가 본 거를 믿는 걸로 탈게요. 거짓말이다. 다른 건 속일 수 있어도 세나군의 팔에 난 상처만은 속일 수 없다. 누군가가 코게츠 경부와 니이미 경보부에게 허위사실을 전한 게 아닐까? 애초에 아메미야 토우코가 여러 명이라면 만약 정신병원에서 자살했다는 게 사실이라 해도 그게 진짜 아메미야 토우코인지 알 수 없다. 내 추측으론 진짜 아메미야 토우코는 폐병원의 아메미야 토우코가 진짜 <clears throat> 겠죠? 이렇게 라인 탄다면 역시 그 폐병원에서 만난 것이 진짜 아메미야 토우코일 것이다. 구체적인 근거까지는 없지만 그때 그녀가 보여준 광기는 아무리 봐도 복제된 것으로 보이지 않는다. 다른 트렌치코트녀는 기본적으로 다들 인형 같은 움직임을 보였다. 그 중에 오직 그녀만이 그런 광기를 보였다. 그건 그 아메미야 토우코가 진짜이기 때문이 아닐까? 이제 와선 증명할 방법도 없지만. 아메미야 토우코가 입원했던 병원도 뒤에서 조종하는 자, 여러 명일지도 모를 존재라고 해두자 와 연관되어 있는지도 모른다. 그래서 코게츠 경부는 진실에 다가가지 못한 것이다. 뒤에 있는 존재가 손을 써서. 만약 그렇다면 어째서 우리는 일시적이나마 그 폐병원에 갈 수 있었던 걸까? 들이다. 적중에 배신자가 있다? 이거 합시다. 적중에 배신자가 있다. 적중에 배신자가 있는 게 아닐까? 마코의 존재라는 막연한 이미지는 있지만 증거를 조작하고 경찰관을 속이는 등 소규모 조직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다. 조직이라면 대규모일 것이다. 그리고 조직이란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배신자가 나타날 위험도 커진다. 그 배신자가 우리가 그 병원에 갈 수 있도록 무언가 손을 쓴 게 아닐까? 단 그렇다고 해도 그 배신자가 우리를 선택한 이유를 모르겠다.
아, 벌써 지금 3시 다 돼, 아, 2시 넘었구나. 어우, 큰일 났다. 우리에게 진실을 보여주려 한 걸지도 모른다. 그 이유까지는 확실히 모르겠지만. 만약 손을 쓴 인물이 있다면 그는 대체 누구일까? 미츠코. 키사라기 미츠코가 가장 가까울 것 같아요. 지금 스토리상. 키사라기 선생님? 그런 가능성이 떠올랐다. 과수연의 마녀라 불리며 어쩐지 그 속을 알 수 없는 사람이다. 그쪽과 연관되어 있다 해도 이상하지 않다. 하지만 과수연의 소장이자 경찰관이기도 한 키사라기 선생님이 적의 동료? 말도 안 된다고 할 수는 없지만 이 추측은 가능하면 틀렸으면 좋겠다. 가능성은 이쪽이 가장 가깝거든요. 봤을 때. 코게츠 경부는 그런 추리를 머릿속으로 하고 있는 나를 신경 쓰지 않고 이야기를 계속했다. 그리고 야자와 후자도 둘 다 자택에서 자살했다. 똑같이 긴 여자 머리카락에 목을 매서. 그게 누구의 머리카락인지 키사라기 선생님에게 DNA 감정을 의뢰할 필요도 없다. 아메미야 토우코의 머리카락이다. 하지만 아무도 그런 건 믿지 않겠지? 우리는 다음 사건을 담당하라는 명령을 받았다. 상부에선 이 사건을 이미 이 이상 파헤치는 걸 원하지 않는 것 같다. 그럼 다신 저희, 아니, 우리 발목을 잡지 말라고. 예, 저희가 입에 붙었군요, 아예. 우리는 떠나는 코게츠 경부와 니이미 경부부의 뒷모습을 그저 멍하니 보고 있었다. 한편 냉정하게 머릿속을 정리하지 않으면 머리가 이상해질 것 같다. 추리로진 나올 것 같은데요?